안녕하세요. 알린이월드 알형입니다. 알린 여러분, 오늘은 dfs와 bfs 바로 다섯 번째 시리즈입니다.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그래프 문제를 풀고 있는데 트리의 지름이라는 말이 딱 나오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던 경험. 걱정 마세요. 오늘은 그 트리의 지름, 이름은 무서워도 생각보다 간단한 개념, 그리고 정말 자주 등장하는 중요한 알고리즘 유형입니다. 일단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트리의 지름. 트리는 사이클이 없는 무방향 그래프이다. 트리에서는 어떤 두 노드를 선택해도 둘 사이에 경로가 항상 하나만 존재하게 된다. 트리에서 어떤 두 노드를 선택해서 양쪽으로 쫙 당길 때 가장 길게 늘어나는 경우가 있을 것이다. 이럴 때 트리의 모든 노드들은 이 두 노드를 지름의 끝점으로 하는 원 안에 들어가게 된다. 이런 두 노드 사이의 경로의 길이를 트리의 지름이라고 한다. 정확히 정의하자면 트리에 존재하는 모든 경로들 중에 가장 긴 것의 길이를 의미한다. 예를 들어서 뭐 칠에서 팔이라고 하면은 일, 칠, 팔이겠죠. 지름이. 만약에 일, 사, 이, 일, 삼, 구, 십이 하면 요거의 누적값이 되겠죠. 근데 이 모든 경우의 수를 합쳐도 십오, 십일, 구에서 십이로 가는 경로 십오, 십일, 구, 십, 사십오입니다. 사십오 이상인 게 없는 것이죠. 예, 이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예. 어떻게 풀어야 되냐? 삼, 이, 일, 사, 오. 일에서 dfs 돌렸다. 제일 먼 곳은 오나 삼이겠죠. 근데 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 점을 A라고 생각합니다. 다 이건 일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길이가. 그럼 A에서 먼 곳은 또 삼이겠죠. 예, 삼입니다. B라고 합니다. 그럼 A와 B가 거리, 그게 트리의 지름이겠죠. 이렇게 일차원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해보면 dfs 두 번이면은 구할 수 있습니다. 일에서 시작해서 제일 먼 거를 찾고 그걸 이제 A라고 생각을 해서 A점에서 다시 디에프에스를 또 돌려서 찾고 삼이 나오겠죠. 예, dfs 두 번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일 차원이 이렇게 됐다. 그럼 이 차원도 되는지 한번 볼게요. 그럼 일에서 시작하는 걸 영이라고 했을 때 df 돌리면 여기 플러스 삼, 삼이니까 플러스 삼이겠죠. 여기 플러스 팔, 플러스 구, 플러스 십오, 그 다음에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십삼, 여기는 이십팔, 여기는 십칠, 플러스 이에서 구를 더하면은 플러스 십일, 더하면 플러스 십칠, 더하면 플러스 이십일. 여기서 제일 큰 건 이십팔이 되겠죠. 값이. 그럼 구가 이제 A, A 값입니다. 제일 먼 경로의 끝을 찾은 겁니다. A로. 이제 여기서 구에서 이제 끝을 돌려서 찾으면 또 되겠죠. B를 찾아야 됩니다. 한번 더 돌려서 또 돌려서 해보면은 구에서 시작을 합니다. 시작을 해서 df를 돌려주면은 오, 삼, 일, 오에서 십으로 가는 경로도 있겠고, 삼, 육, 십일, 십이, 일, 이, 사, 칠, 팔 이런 식으로 되겠죠. 구에서 십오, 오에서 삼, 십일, 오에서 십, 사, 삼에서 일, 이, 일에서 이, 삼, 이에서 사, 오, 사에서 칠, 일, 칠, 삼에서 육, 구, 육에서 십일, 육, 육에서 십이, 십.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일 번 노드에서 시작해서 제일 먼 A를 찾는다.
이, DFS 일입니다. 첫 번째 DFS. 두 번째 디에프에스는 A에서 시작해서 제일 먼 B를 찾는다. 예, 지금 이 알고리즘을 하는 겁니다. 영이고 구에서 십오니까 플러스 십오, 오에서 삼은 십일이니까 플러스 이십육, 그 다음에 삼에서 일, 이, 플러스 이십팔, 일에서 이, 삼, 플러스 삼십일, 이에서 사는 오, 플러스 삼십육, 사에서 칠은 일, 칠이고 플러스 삼십칠, 플러스 사십삼, 삼, 육은 구, 그러면 플러스 삼십오, 육십일, 육, 십, 그러면 플러스 사십일, 플러스 사십오, 예, 사십일, 사십삼, 삼십칠. 제일 크죠? 오십은 사니까 플러스 십구. 예, 가장 큰 게 이겁니다. 예, 이래서 트리의 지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걸 이제 구현을 해보면 예, 솔루션이 이렇게 됩니다. 첫 번째 디에프에스에서 일 번 노드에서 시작, 가장 먼 노드 A를 찾습니다. 이 A는 트리 지점을 이루는 약근점 중에 하나가 됩니다. 두 번째 DFS, A에서 가장 먼 점 B를 찾습니다. 마지막으로 A와 B 사이의 경로가 바로 트리의 지름이 됩니다. 아까 제가 일 차원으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렸죠. 시간 복잡도는 DFS 두 번이니까 오더 이엔인데 이는 날리니까 오더 n으로 시간 복잡도가 됩니다. 어, 일단 java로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엣지 클래스를 만들어줍니다. 가중치는 W로 하겠습니다. 이제 엣지에 생성자를 만들어주면 예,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array list 중첩을 해서 인접 리스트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boolean을 이용해서 방문했는지 체크하는 배열을 만들고, 그 다음에 max 거리, max distance, 가장 먼 거리를 찾는 거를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static void dfs, 노드가 뭐고 현재 dis, distance는 얼마나 되고 방문했다를 체크를 해주고, dist가 max dist보다 크면 max dist는 업데이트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제일 먼 것도 해주고, for문을 돌려서 현재 노드에 연결되어 있는 현재 노드에 연결되어 있는 엣지를 다 찾아보고 next node를 만듭니다. Next node는 edge의 이, 그 다음에 W는 weight는 edge의 weight. 방문하지 않은 노드라면 dfs 돌려주면 되겠죠. Next node는 dist는 W weight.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dfs 구현된 겁니다. buffer reader를 통해 가지고 n을 입력받고 n이 만약 일인 케이스는 지름이 영일 테니까 바로 return을 해줘 해줘 버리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인접 리스트 초기화를 해줘야 됩니다.
New boolean n 플러스 일. 엔 마이너스 일만큼 가는 정보가 들어온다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고 string tokenizer를 이용해서 임, 임, 입력을 받습니다. Parent는 V는 integer int stx token U에서 V로 가는 weight는 W. U 좀 add new edge 무방향이니까 V에서 U로 가는 것도 있겠죠. 예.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max distance는 영으로 초기화를 해주고 parts node는 일로 세팅을 합니다. Arrays fill 함수를 통해서 비에이티들을 false로 초기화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dfs 호출해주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디에프에스는 이제 A라는 점을 찾겠죠. 이제 두 번째 점은 A점에 시작을 해서 시작을 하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해주면 됩니다. 잘 동작하는지 보면 사십오, 예, 나왔습니다. 실제로 확인을 해보면 백준은 메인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클래스를, 이름을. 예, 동작을 잘합니다. 예, Python을 이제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Python 쓰리의 기본값은 recursion limit이 천이라고 합니다. 좀 늘려서 십만으로 늘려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변수를 이제 선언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인접 리스트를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visited 배열을 만들고 max distance는 처음에 영으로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제일 먼 거 farthest node는 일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dfs를 돌리겠습니다. 노드에서 시작을 해서 dist global max dist, 글로벌 함수니까 이런 식으로 선언을 해줘야겠죠. 나 이걸 쓰겠다. 노드는 true. 그 다음에 제일 먼 노드는 노드겠죠. for문을 돌려서 next node w in adj node next node가 방문하지 않았다. 그럼 이제 방문해줘야겠죠. next node를 방문을 합니다. dfs를 이용을 해서. 예, 이런 식으로 하면은 dfs가 된 겁니다.
이제 n을 입력을 받고 n을 입력받고 그 다음에 인접 리스트를 세팅을 해줍니다. Range를 이용해서 n 플러스 일까지, 그 다음에 인접 리스트와 visited 배열을 초기화를 해줍니다. 간선 정보를 입력을 받습니다. 또 range를 이용해서 입력을 받습니다. 엔 마이너스 일만큼 for문을 돌려서 U, V, weight를 다 입력을 받고 split을 이용해서 예, 에이디제이는 U에서 V로 가는 거가 있고 에이디제이가 V에서 시작해서 U로 가는 거. 무방향 그래프니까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줍니다. max distance는 처음에 영이겠죠. farthest는 처음 세팅 일로 만들고 DFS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두 번째 디에프에스는 max distance가 영이고 visit을 첫 번째 디에프에스에서 썼을 테니까 visit 배열을 초기화를 해줍니다. 디에프에스를 또 돌려줍니다. Farthest 시작해서 노드에서 시작해서 돌려줍니다. DFS 일 번은 제일 먼 노드 A를 찾고 두 번째 디에프에스는 A 노드에서 제일 먼, 노, 먼 노드 B를 찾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린트를 하면 되겠죠. max distance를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네, 사십오가 나옵니다. 잘 동작하는지 돌려보면 예, 맞습니다. 예, 오늘은 트리에서 가장 먼 거리, 트리의 지름을 쉽게 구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오늘의 핵심 요약은 트리는 사이클이 없는 무방향 그래프이다. 트리에서 어떤 두 노드를 선택해서 둘 사이의 경로가 하나만 존재한다. 항상 하나만 존재하게 된다. 그리고 문제 풀이는 디에프에스를 두 번 하는 거다. 일 번 노드에서 시작해서 가장 먼 노드를 A를 찾고, 그래서 A에서 또 디에프를 돌려서 B를 찾는다. A와 B의 최대 거리는 지름이다. 그 DFS 두 번이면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보통 문제를 풀 때는 DFS 한 번이면 문제를 해결했는데 이번 건 문제를 풀 때 DFS 두 번을 써가지고 문제를 해결한다. 이걸 기억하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모르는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